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오, banker 칠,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칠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육, 플레이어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팔, banker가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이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육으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육, 플레이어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구로 우승 플레이어 페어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구 banker 구 타이 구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일 banker 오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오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팔, banker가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칠, banker 칠, tie 칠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일, banker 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banker가 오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이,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오, banker 사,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banker가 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사, banker 사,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 칠, 플레이어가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팔, banker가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노카치. 네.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사, banker 오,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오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고 banker가 내추럴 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 사, 플레이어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 오, 플레이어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육, banker 일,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육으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육 banker 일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육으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육 banker 구 banker가 내추럴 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삼 banker 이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타이 삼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가 내추럴 팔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오 banker 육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banker가 육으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육 banker 육 타이 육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바이.
타이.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바카라 banker 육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육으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칠 banker 구, banker가 내추럴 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구 banker 바카라, 플레이어 내추럴 구로 우승 banker 퍼펙트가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이 banker 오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칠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구 banker 팔, 플레이어가 내추럴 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팔 banker 오, 플레이어가 내추럴 팔로 우승 플레이어 퍼펙트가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삼 banker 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banker가 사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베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일 banker 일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 추가 카드, 플레이어가 오로 우승했네요. 축하드립니다. 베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사 banker 칠 플레이어 추가 카드 banker가 칠로 생성 플레이어 pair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 배팅 마감되었습니다. 플레이어 칠 banker 바카라 banker 추가 카드 banker가 구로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배팅해주세요.